내 가족 꼭 저 자식이 엄마한테 어덕시 그렇게 잘해줘요. 예.
입원이 필요한데 간병할 가족이 없어 고민하셨나요? 비싼 간병비가 부담되셨나요? 이춘택병원은 간호간병 통합병동을 운영하며 입원 기간 동안 전문 간호 인력이 간호 및 기타 환자 케어 서비스를 제공하여 보호자 없이도 안심하고 입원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춘택병원 간호간병 통합서비스에 대해 하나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평일에는 매일 아침 주치의 회진을 통해 환자의 상태를 체크하고 수술 경과와 향후 치료 계획 등에 대해 이야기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근데 어제 그래도 약을 하고는 왔어요.
입원 시 비상벨과 침대 리모컨 사용법에 대해 교육해드리고 있습니다. 통증이나 불편한 곳이 있고 도움이 필요한 상황이라면 주저 말고 비상벨을 눌러주세요.
물리치료 봐요.
환자의 치료나 검사가 필요할 땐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간호 인력이 동행합니다. 수술 후에는 워커를 이용한 보행 연습이 재활에 큰 도움이 되는데요. 조심조심 넘어짐에 유의하며 간호 인력의 도움을 받아 보행 연습을 합니다.
아니요, 아니요. 불편한 것도 없고 또 조무 간호사님들이 또 잘해주시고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늘 친절하셔요. 이렇게 비상 이거 누르면은 항시 응? 뛰어오셔가지고 화장실 가고 그리고 또 운동도 시켜드리고 아 좋으시더라고요. 어쨌든 저는 좋았어요. 기억에 많이 남을 것 같아요.
물 좀 떠다 드릴게요. 네, 잠깐만 기다리세요.
수시로 병동을 순회하며 거동이 힘든 환자분들을 대신해 물병을 채워드리고 있습니다. 매 끼니마다 식사 준비, 그리고 식후 태식 및 양치 보조를 해드리며 거동이 힘든 환자분들의 불편함을 덜어드리고 있습니다. 식사 맛있게 하시고 모두 건강하세요. 아픈 몸을 이끌고 샴푸를 하기란 쉽지 않죠? 병동에서는 주 2회 샴푸데이를 운영하며 환자분들의 샴푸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퇴원하기 전 주요 안내사항을 전달드리고 필요한 서류가 있으신지 여쭙고 챙겨드립니다. 환자분께서 편하고 안전하게 퇴원하실 수 있도록 퇴원 시 짐 이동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보호자나 간병인 상주 없이 간호 인력으로만 케어를 하게 되니까 환자의 간호 처치, 환자의 개인 위생, 그리고 정서적 지지까지 저희가 다 하게 되므로 환자와 굉장히 돈독해지더라고요. 그래서 환자분이 퇴원하실 때 저희도 섭섭해하고 환자분도 굉장히 섭섭해하시는데 나중에 외래에 오실 때는 입원 생활 정말 잘했고 덕분에 잘 나았다 하시면 뿌듯하고 보람을 느끼게 되더라고요. 환자분들이 입원 생활하시면서 보호자 없이 지낸다는 걱정과 불안이 굉장히 많으신데요. 입원 생활을 하시면서 환자분들이 회복에만 집중하실 수 있도록 모든 근무자들이 가족과 같은 마음으로 보듬어 드리고 있습니다.
아유, 너무 좋아가지고요. 이게 전주서 하려고 거기서 나를 받았거든요. 근데 그냥 거기서 계속 치료로 댕기도 안 낫고 그냥 막 집에 화장실도 못 댕길 정도로 아팠어요. 근데 우리 아들이 막 이제 인터넷 떠들러 봐갖고 여가 제일 잘한다는 게 나와갖고 이리 와갖고 여기 와서 지금 살았어요. 그냥 내 가족 꼭 저 자식이 엄마한테 어덕시 그렇게 잘해줘요. 예, 다 똑같이 잘해줘요. 예, 그리고 의사 선생님도 <laughs> 좋으시고.
의사 선생님 마음 좋으셨어요?
예, 우리 아들도 전주 가서 막 자랑했대요. 무릎 아픈 사람 여기 와서 오라고.